반갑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아는 만큼 보인다. 팩트 승부사 권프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10월 급등 종목 제가 선물로 준비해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돈이 되는 좋은 정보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노터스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터스가 상한가에 도착한 모습이죠. 지난 6월에 무상증자 이슈로 급등을 했었다가 그 이후로는 4개월 넘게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 사실 급등이 나와줄 거라는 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었죠. 여기서 RSI 지표가 바닥 시그널을 나타내면서 지금이 최저점임을 알려주는 동시에 이제 반등이 시작된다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건데, 여기서 RSI 지표가 바닥 시그널을 나타냈는데 여기가 이때 당시 최저점이 맞았고 미약하지만 반등이 나와줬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실제로 여기가 최저점이 맞았고 반등이 나와줄 거라는 건데, 호재가 나와주지 않았어도 어차피 반등할 시점이었어요. 근데 호재가 나와주면서 이 반등이 더 강하게 나오고 이 상승세가 더 오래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지금부터 1차 매도 타점 잡아가셔야 되고, 반대로 신규 진입이나 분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점을 잡아가셔야 된다는 건데, 아니 권프로가 방금 앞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오고 상승세가 더 오래 간다면서 왜 벌써부터 매도 타점을 잡으라고 하냐 하실 수가 있는데, 반등이 강하게 나오고 상승세가 더 오래 가는 건 맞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땐. 근데 다음 주가 됐건 당장 내일이 됐건 단기적으로 봤을 땐 오늘 급등이 나와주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라던가 본전심리 매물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어요. 물론 어느 정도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후에 다시 상승 추세로 이어질 텐데, 보통 RSI 지표가 70에서 75 부근에 위치해 있을 때 아, 여기가 단기 고점이구나 하시면 되는데, 지금 RSI 지표가 65 부근에 위치해 있어요. 단기 고점 직전까지 상승을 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매물들이 곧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노터스에 물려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급등이 나와줬던 6월부터 물려있던 사람들인데 여기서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 매매 전략 안 세우고 대응 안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린 경험이 있는데, 계속 물 타고 평균 단가를 낮춰가면서 버티고 있었는데 여기서 나갈 기회가 생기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매도 타점 잡으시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주가가 살짝씩 빠질 때 다시 재진입을 하신다던가 신규 진입을 하시는 쪽으로 잘라먹는 매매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오늘은 노터스에 어떤 소식이 새로 나왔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 부분 알아볼 텐데, 오늘 영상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지루한 구간 잘 버텨오셨는데 여기서 매매 전략을 이상하게 세워서 물량을 털리고 손실을 보느냐, 아니면 살아남아서 수익을 보느냐, 갈림길에 서 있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권프로가 기자 친구한테 노터스 특급 정보를 받아온 게 있어요. 세력 정도를 제외하면 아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그런 정보인데 주가에 엄청난 영향을 줄 만한 정보예요. 이것 때문에 세력들도 4달 넘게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데도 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매집을 해오고 있던 건데 이것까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인벤티지랩이라는 회사가 IPO, 기업 공개죠. 기업 공개를 준비하고 이 결과에 따라서 신규 상장까지 고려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나왔는데 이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탈모 그리고 치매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고요. 노터스랑은 협력관계 혹은 자회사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샤페론이 상장하면서 국전약품의 주가도 같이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줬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텐데 물론 이 소식이 주가 상승에 어느 정도 이바지한 건 사실이지만 이 소식 하나만으로 급등이 나오고 상한가에 간 게 아니에요. 보통 제약바이오 종목들의 약점이자 단점이 재료가 나오면 주가가 상승했다가 소멸하면 하락하고 다시 재료 나오면 상승, 소멸하면 하락, 이걸 반복한다는 거예요. 주가가 꾸준히 못 간다는 건데 노터스는 이런 식으로 재료가 꾸준히 나와줬기 때문에 오늘의 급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거고요. 내가 움직이기 싫고 주가가 올라가기 싫어도 앞으로 노터스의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세력들도 4달 넘게 주가가 빠지는 상황에서도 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매집을 해오고 있던 건데 물론 오늘 상한가에 가면서 지금이 최저점이라고 말할 순 없겠지만 앞으로의 상승세를 생각하면 지금도 충분히 저점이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부터 차익 실현 매물이나 본전심리 매물들이 나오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주가도 어느 정도 빠지기 시작할 텐데 이건 위기가 아니라 기회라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과정에서 주가가 조금씩 빠진다고 해서 상승세 끝난 거 아니야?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고 물량을 던지실 게 아니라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담으셔야 한다는 거죠. 권프로가 자신있게 이 종목 주목하셔라, 잡아보셔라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주식은 정보 싸움이잖아요. 다 이런 정보들이 있어서예요. 특히나 지금처럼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는 더더욱 정보가 중요한 상황인데 어떤 종목이 주목을 받을 건지, 어떤 이유로 주목을 받을 건지, 심지어 어떤 세력들이 언제부터 매집을 시작할지 권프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자신있게 정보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종목명이라던가 어떤 언론사에서 나온 내용인지, 어떤 기자가 취재한 내용인지 군데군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해놨는데, 이 정보가 아직 뉴스에도 나가기 전이라 정보 보호 차원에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놓은 거고요. 권프로가 15년간 주식을 하면서 만든 인맥들, 기업 간부들부터 각종 언론사 기자들까지 이런 인적 자원들을 통해서 극소수만 알고 있는 이 특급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유로 급등을 하는지, 그리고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 있는 거고요. 간혹 유튜브를 보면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겠다, 이렇게 말만 거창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물고기 잡는 법을 백날 알려주면 뭐해요. 우리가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물고기 잡을 시간이 없잖아요. 구독자분들이 다들 사회에서 본업이 따로 있으시고 집에 가셔선 집안일도 하고 아이도 봐야 되는데, 그리고 사실 자칭 전문가라고 하는 본인들이 이 물고기를 잡을 자신이 없으니까 물고기를 못 주는 거예요. 잡는 방법은 알아도 내가 이 방법으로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자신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책임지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결과가 안 좋을 때 나는 제대로 알려줬는데 당신들이 제대로 못 따라한 거다, 당신들이 잘못한 거다, 이렇게 변명하고 도망가고 뻔한 거잖아요. 권프로는 그런 가짜 전문가들과는 다르게 권상길 이름 석자 걸고 구독자분들이 걱정 없이 본업에 종사하시고 집에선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책임을 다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정보들 넣어드리고 있어요. 새로운 호재가 나오면 실시간으로 코멘트 달아드리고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어요. 권프로 구독자분들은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런 방식으로 현재까지 총 150%의 수익을 보고 계신데 광고 아니고요. 제 자랑도 아닙니다. 장 상황도 안 좋은데 구독자분들께 이런 부분이라도 도움 드리고 보답하자는 차원에서 무료로 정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사람 사는 게 다 이런 거잖아요. 서로 돕고 사는 거죠. 이런 특급 정보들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아래 보시면 제 연락처 나와 있죠. 010-7907-8253 저한테 문자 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주시면 아무런 대가 없이 무료로 권프로가 좋은 정보들만 엄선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차트를 보시면 OBB 먼저 볼게요. 여기서부터 주가가 빠지기 시작하죠. 주가가 빠지면 OBB도 이런 식으로 같이 빠져야 정상인데, 물론 여기서 살짝 빠지긴 했지만 OBB는 계속해서 고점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건 세력들이 나가지 않고 이때가 5월이니까 5달 넘게 계속해서 매집을 해오고 있다는 뜻이고요.
거래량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이후로 이 시점 이후로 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오히려 거래대금이 계속 들어오면서 물량을 더 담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최고점을 찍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어느 정도 차익 실현도 하고 중간중간 물도 탔겠지만 이 재료들이 살아있으니까 앞으로 2차 그리고 3차 상승이 더 나올 거라는 판단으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내가 세력인데 여기 고점에서부터 물량을 들고 있고 심지어 5달 넘게 돈이랑 시간을 투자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여기서 주가가 빠지게 둘까요? 정말 이것만 먹고 나갈까요? 인건비도 안 나오는 수준인데? 아니라는 거죠. 물론 세력들이 주가를 얼마나 띄우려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재료들 살려서 주가를 띄울 거라서 세력들이 나가지 않고 여기서 개인들이 던지고 나가는 물량들 받아먹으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하락 구간이 아니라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라는 거고요. 오늘 상한가에 가면서 여기서도 어느 정도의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만 하는데 개인들 입장에서는 매물 소화 과정, 세력들 입장에서는 매집 과정을 거치고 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다는 거죠. 물론 이런 식으로 계속 슈팅 주면서 화끈하게 주가를 올리진 않을 거예요. 보통 주가가 바닥에서 놀던 종목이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상승할 때는 재료만 나와주면 주가가 거침없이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올라가 본 적이 없으니까 여기서 물린 사람도 없고 이쪽에 매물대가 없어서 그런 건데, 반대로 하락했던 종목이 다시 상승하려면 이건 시간이 좀 걸려요. 실제로 여기서 하락하고 아예 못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쪽에 물린 사람도 있고 이쪽, 이쪽, 그리고 이쪽에 매물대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소화 과정 끝나면 여기까지 올라가서 이쪽 매물 소화하고, 여기서도 소화 과정 끝나면 여기까지 올라가서 이쪽 매물 소화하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높여가는 식의 상승이 나올 텐데, 권프로가 오른다고 했으니까, 반등한다고 했으니까 사야겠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위험해요. 개인들 물량이 많으면 세력인 내가 주가를 이만큼 띄우고 싶어도 중간중간 차익 실현 매물이나 본전심리 매물이 나오면서 실제로는 주가를 이만큼 띄우는 것도 어려워요. 근데 반대로 개인들의 물량이 적으면 내가 주가를 이만큼 띄우고 싶으면 실제로도 이만큼 띄우는 게 가능한데, 지금은 개인들의 물량이 많은 편이라서 이런 식으로 주가를 흔들면서 갈 수도 있고요. 그래도 개인들의 물량이 안 털리면 본격적인 상승 전에 개미털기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건 내가 세력이 아닌 이상 언제 어디서 시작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여기서 상승, 횡보, 주가 빼면서 하락, 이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해서 매매 전략을 세우고 접근하셔야 되는데 주식 초보분들이나 본업이 따로 있으신 구독자분들은 매번 매 종목마다 매매 전략 세우시고 접근하시는 게 어려우시잖아요. 그 부분은 권프로가 도와드릴게요. 아직까지 노터스 매매 전략 세우지 못하신 분들 혹은 노터스 특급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시면 권프로 연락처 나와 있죠. 010-7907-8253 저한테 문자 주세요. 노터스라고 문자 주시면 관련 자료들, 노터스 정보들 넣어드리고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노터스 매매 전략의 모든 과정을 아무런 대가 없이 무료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권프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리는 시간이죠. 10월 급등 종목 준비해왔습니다. 앞에서도 보셨겠지만 권프로한테 언론사나 기업에서 많은 정보들이 들어옵니다. 그 중에서도 확실한 정보만 선별해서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건데 지금 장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이럴 때 순환매가 빠르게 일어나면서 태양광이나 원전에서 2차전지 이런 식으로 주목받는 테마가 계속 바뀌는데 장 상황이라던가 지금 어떤 테마가 주목받는지 이런 것들에 영향을 받지 않는 무상증자 종목으로 준비해왔고요. 무상증자 논의 같은 경우는 진작에 다 끝났고 이제 발표를 앞두고 있는 종목인데 세력들은 이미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선발대로 들어가서 개인들 물량 받아먹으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권프로가 보기에는 이 과정이 70% 정도 완료가 됐다고 보고요. 100% 완료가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1차 상승이 시작될 텐데 물론 여기에서 투자자들의 주목이나 관심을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2차 그리고 3차 상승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고요. 뭐 2차나 3차 상승이 나오지 않더라도 이 1차 상승만으로 수익률이 최소 150%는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요즘 장에서 30% 수익 보기도 힘들잖아요. 무상증자가 매일 나오는 호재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급등 종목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권프로가 이런 종목들 무료로 공유한다고 하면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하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항상 권프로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께 보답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이 정보를 공유한다고 해서 권프로가 수익을 적게 본다거나 손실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종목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10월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은 아래 보시면 권프로 연락처 나와 있죠. 010-7907-8253 저한테 문자 주세요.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이미 매집을 시작했고요. 곧 슈팅 주면서 급등할 예정이라 시간이 많지 않아요. 서둘러서 문자 주세요.